안녕하세요. 김인식 선교사입니다. 남아공 광물혁명과 그에 따른 사회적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아공의 1차 산업인 광업은 남아공 경제성장에 있어 여전히 중요한 근간 산업입니다. 남아공은 풍부한 지하자원을 보유하고 있고 일찍이 광산업이 발전하여 백금, 크롬, 망간의 최대 보유국이자 석탄, 금, 다이아몬드의 주요 생산국이기도 합니다. 남아공의 1인당 GDP는 2018년을 기준 6,300달러입니다. 수출품으로는 귀석, 반귀석, 귀금속, 그리고 광물성 연료들이 전체 수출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광물 산업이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은 약 49만 명의 고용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수출품으로는 금, 백금류, 다이아몬드, 석탄 등 광물 수출의 90%까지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에 남아공 역사에 나타난 광물혁명의 시작과 결과, 그리고 광물혁명을 통해서 해체된 사회생활 구조와 남아공 타운십의 기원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남아공의 시대를 구분하는 것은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여기서 크게 5시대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선주민 시대입니다. 남아프리카에는 백인들이 이주하기 이전 이미 목축업을 하고 있는 코이코이족과 수렵을 채집을 주로 하는 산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에 반투족은 유목 생활을 중심으로 북쪽에서 동쪽인 저지대로 이동했습니다. 두 번째는 유럽인과 만남 시대입니다. 1488년 희망봉 발견을 시작으로 1652년 네덜란드 얀 판 리비어크가 이끄는 동인도 회사 가족들이 정착하게 됩니다. 그 후 1688년 위그노들이 정착을 하게 되고 다음으로 1795년과 1806년 영국이 남아공을 점령하면서 유럽인들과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광물혁명 시대입니다. 1867년 킴벌리에서의 다이아몬드 발견과 1886년 비터바터스랜드의 금의 발견은 광물혁명과 경제발전에 커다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러나 이권 싸움으로 시작된 보어전쟁으로 많은 희생과 손실, 그리고 많은 문제와 갈등을 낳게 되었습니다. 광물혁명은 커다란 사회적 구조 변화와 타운십의 기초를 닦는 역할을 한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는 아파르트헤이트 인종차별 정책 시대입니다. 1948년부터 1994년 흑인 정부 출범까지 인종차별 정책은 하나같이 흑인을 열등한 인종으로 간주하여 차별을 정당화하는 법안 제정과 개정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흑인들의 항쟁을 담은 가슴 아픈 역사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민주주의 시대입니다. 1994년 남아공 역사 최초로 흑백연합정부가 수립되고 지금까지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나라를 이끌어온 민주주의 시대입니다. 이렇게 크게 다섯 시대로 남아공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지역은 1488년 포르투갈 탐험대가 희망봉의 발견으로 유럽에 알려졌습니다. 17세기 중엽부터 동인도 회사들을 세운 네덜란드인들이 케이프타운 일대에 식민지를 만들고 많은 수가 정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인 이주의 직접적인 피해자들은 원주민이었던 코이산족이었습니다. 유럽인 침입자들에 대한 코이코이족과 산족의 오랫동안 저항에도 불구하고 1800년대 이후 원주민 집단인 코이산족들은 점점점 사라졌고 그들의 후손들은 주로 농장, 노동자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18세기 말부터 19세기 초반 프랑스 혁명의 나폴레옹이 유럽을 침공합니다. 이때 네덜란드도 나폴레옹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덜란드의 국력이 무너지자 영국은 이때의 기회를 삼고 네덜란드의 식민지였던 남아프리카 지역을 1795년 그리고 1806년 두 차례에 걸쳐 강제로 점령하게 됩니다. 1814년 빈회의 결과 이 케이프 식민지는 영국의 지배령이 됩니다. 영국의 침략에 분노했던 네덜란드 출신 보어인들은 영국의 압제를 벗어나 그들의 권리와 자유를 찾아서 북쪽으로 이동해서 1839년 나탈리아 공화국, 1852년 트랜스발 공화국, 1854년 오렌지 자유국을 세워가게 됩니다. 영국은 처음에 이 보어인들의 국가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1867년 오렌지 자유국 북부지역 그리쿠아랜드 웨스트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약 20년 후인 1886년 트랜스발 공화국에서 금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당연히 침을 삼키며 빼앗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지요. 이에 영국은 지금까지의 수동적인 정책을 벗어버리고 적극적으로 남아프리카의 경영에 뛰어들게 됩니다. 이때부터 남아프리카는 정치적, 경제적, 그리고 사회생활 구조가 급격하게 변하게 됩니다. 1867년 그리쿠아랜드 웨스트 지역 콜레스버그 커피, 지금의 킴벌리에서 다이아몬드 대규모 매장지가 발견됩니다. 그리쿠아랜드 웨스트는 1871년 영국에 의해 합병이 됩니다. 이곳 킴벌리의 빅홀은 인간이 만든 탐욕의 구덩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홀의 깊이는 215m이고 실제 채굴 지하 광산의 깊이는 무려 1097m나 된다고 합니다. 지난 40년간 1450만 캐럿이 이곳에서 채굴되었다고 합니다.
순식간에 야망을 찾아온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들어 1870년부터 1880년대 킴벌리는 가장 큰 내륙 도시가 되었습니다. 물론 흑인 노동자들도 광부들로 동원되어 이곳으로 모이기 시작했고, 이들은 광산의 폐쇄 수용소에서 머물며 일을 시작했습니다. 다이아몬드가 발견되었지만 소유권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각자 다른 곳에서 땅을 파기 시작했지만 계속 파다 보면 땅속에서 다이아몬드가 발견되어 누구의 땅에서 발견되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소유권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영국 식민지는 흑인들의 모든 소유권을 취소시켰습니다. 이 소유권 논쟁을 피하기 위해 새로운 광산 자본가들이 경영하는 공동자본 회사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동자본 회사들을 하나로 묶어 독점을 이끌었던 인물이 바로 세실 로즈입니다. 세실 로즈는 1870년 그의 나이 17살 때에 남아프리카로 오게 됩니다. 그는 그의 형과 킴벌리 다이아몬드 광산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듭니다. 세실 로즈는 깊은 광산에서 물을 뽑아내기 위해 증기펌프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영국에서 증기펌프를 사는데 모아놓은 모든 돈을 몽땅 투자합니다. 개인 채광권자들은 세실 로즈의 증기펌프가 필사적으로 필요했고 엄청난 펌프 사용료를 지불해야 했습니다. 1880년 드비어스 광산회사를 설립함으로써 엄청난 부를 쌓게 되는 토대를 마련합니다. 그는 27살이 되었을 때 킴벌리에서 가장 큰 광산 소유주가 됩니다. 그 당시 드비어스사는 세계 다이아몬드 총 생산량의 90%를 점유하고 있었고, 이것이 오늘날 드비어스 브랜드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세계 다이아몬드 원석 판매의 약 35%를 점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실 로즈는 상황 판단이 아주 빠른 예리한 사업가일 뿐만 아니라 영국 제국하에서 세계를 하나로 묶고 싶었던 몽상가였습니다. 1902년 그의 유언집에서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영국인이 세계 제1의 인종이고 우리 영국인이 지배하는 세계가 넓으면 넓을수록 인류가 행복해지며 모든 전쟁을 종식시킬 수 있다고 믿는다 라고 말합니다. 그의 정책 가운데 흑인들은 대부분 야만인이기 때문에 그들을 지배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흑인들을 소외시켰습니다. 세실 존 로즈의 최종 목표는 케이프타운에서 카이로까지 영국 제국을 위해 아프리카를 식민지화하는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오늘날 그는 식민주의자라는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세실 로즈는 역사상 두 국가, 로데지아, 지금의 짐바브웨와 북로데지아, 지금의 잠비아, 그리고 한 연방국가, 로데지아 연방, 즉 말라위, 잠비아와 짐바브웨가 그의 이름을 따서 명명된 유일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세실 로즈는 1880년부터 1896년까지 케이프 식민지의 수상을 역임했던 영국 제국주의의 열렬한 신봉자요, 정치가요, 금융가요, 그리고 광산왕이었습니다. 특히 드비어스사는 다이아몬드의 불법 반출과 불법 매매 등을 통제하기 위해서 소위 통제된 폐쇄 수용소, closed compound 형태의 집단 거주지를 형성하고 노동자들의 모든 움직임을 통제했습니다. 폐쇄 수용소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모여 수용 인원을 훨씬 초과했습니다. 형편없는 수용 건물에 창문이나 등도 없을 뿐만 아니라 위생시설 등이 아주 열악했습니다. 하루의 식량 배급량은 아주 빈약했고 취약한 시설과 위생으로 사망률이 아주 높았습니다. 폐쇄 수용소에서의 생활은 고용주와 계약 만기까지 수용되었기에 집을 방문하거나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노동자들을 위한 폐쇄 수용소 주거지 생활은 아파르트헤이트 시대에 백인과 다른 인종이 함께 거주할 수 없는 인종분리 정책의 제도화의 기초가 되고 지금의 township 형태의 주거지를 만드는 근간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발견은 영국 정부가 더욱 적극적이고 침략적인 정책을 수행하게 만들었습니다. 1877년 영국군들이 독자적으로 움직여 트랜스발 공화국을 강제로 병합합니다. 이후 1879년 1월 줄루 왕국까지 침략합니다. 비록 이산들러와에서 영국군이 큰 패배를 맛보았지만 영국군의 지속적인 침략으로 줄루 왕국은 서서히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트랜스발의 보어인들은 1880년 폴 크루거의 지휘하에 그들의 독립을 지키기 위해 제1차 보어전쟁을 일으킵니다. 당시 영국군은 붉은색 군복에 흰색 모자를 착용하고 전투에 임했습니다. 반면에 철저하게 은폐, 엄폐한 상태에서 뛰어난 사격수를 보호하였던 보어인들과의 전쟁에서 영국군은 전투력에서 크게 뒤떨어졌습니다. 1881년 2월 27일 마주바 언덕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영국군이 완전 패함으로써 보어공화국은 다시 독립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영국군은 지휘관까지 전사하며 처참하게 패배했고 결국 1881년 3월 23일 프레토리아 협정을 맺어 다시 트랜스발 공화국의 독립을 인정을 하게 됩니다. 또한 트랜스발의 저항은 케이프 식민지에 있는 아프리카너들의 민족주의를 자극시켰습니다. 1886년 트랜스발 공화국의 비터바터스랜드에서는 엄청난 규모의 금광이 발견되었습니다. 남아공의 화폐 단위 란드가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금을 채굴하기 위해 모잠비크를 포함한 인접 아프리카 국가 여러 지역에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금을 찾아온 약 10만 명의 흑인 노동자들이 광산에 고용되었습니다. 광산 주변에 형성된 폐쇄 수용소나 타운십은 금사냥꾼들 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잠재적인 상업적 이윤을 꿈꾸는 사람들까지 몰리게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란드 지역이 큰 도시로 변하고 지금의 조하네스버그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9년 뒤 1895년 케이프 총독 세실 로즈는 보어공화국을 정복하려는 야심을 갖고 트랜스발에 있는 많은 영국인들이 광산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이들의 참정권 획득의 구실로 제임슨 습격 사건을 일으켰지만 실패로 돌아갑니다. 당시 대부분의 영국 광부들이 이 반란에 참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세실 로즈는 남부 아프리카의 영국의 통치가 완벽하게 이루어지길 바라고 케이프에서 카이로까지라는 구호를 내걸고 식민정책을 추진하였지만 보어공화국의 저항으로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1899년 9월 영국의 조셉 체임벌린은 트랜스발 공화국에 뻔뻔하게도 모든 영국인들을 트랜스발 국민과 동일한 권리를 보장하라고 최후 통첩을 합니다. 이에 트랜스발 공화국 폴 크루거 수상은 모든 영국군을 48시간 내에 철수하라고 응수합니다. 이 영국인과 보어인, 이 두 세력 간의 적대 감정이 1899년 10월 12일 2차 보어 전쟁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백인들의 전쟁이라고 불리워지지만 보어인들과 영국인들 모두 남아프리카 흑인들을 노동자로 이용하고 더 나아가서는 전투병으로서 이용하게 됩니다. 약 45만 명의 영국군은 8만 7천 명의 보어군들과 대항하여 전쟁을 치렀습니다. 특히 1900년 1월에는 18만 명에 이르는 대규모 영국 병력이 남아프리카에 파병되었습니다. 이런 규모의 해외 파병은 영국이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대규모였습니다. 이 당시 참전했던 영국의 정치인 윈스턴 처칠도 있었습니다. 그는 종군 기자로 2차 보어전쟁에 참전하게 되었다가 보어군의 포로로 잡혔다가 탈출한 이야기가 그에 져서 윈스턴 처칠 나의 청춘이라는 책에 소개되었습니다.
보어군은 지형지물에 익숙하였을 뿐만 아니라 게릴라 작전으로 도로, 통신선을 파괴하고 보급부대를 공격했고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 영국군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2차 보어전쟁의 막바지에 영국군은 보어군의 근거지인 집과 농장들을 불태우며 초토화시킵니다. 영국군은 보어군의 게릴라 전술을 아주 어렵게 하였고 집과 농장의 화재로 거주할 곳이 없었던 12만 명의 보어 주민들을 40여 개의 강제 집단 수용소에 수용하고 통제합니다. 당시 수용되었던 보어인들은 최악의 환경에서 지냈습니다. 위생관리가 잘 안 되었던 것은 물론 식량 배급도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수용인들의 가족 중 보어군대에 참가한 사람들과 참가하지 않은 사람들을 분리하여 식량 배급을 다르게 했다고 합니다. 가족 중 보어군에 참가한 이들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식량 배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로 이 수용소에서 약 2만 7천여 명의 보어인 여자들과 어린이들이 굶주림과 질병으로 사망한 끔찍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들 중 16세 이하의 아이들 사망이 2만 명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이 강제 집단 수용소 참상은 영국인 박애복지운동가였던 에밀리 홉하우스에 의해서 고발됩니다. 에밀리 홉하우스는 구호모금을 가지고 남아프리카에 도착합니다. 처음에는 포트 엘리자베스에 있는 강제 수용소에서 구호활동을 합니다. 그런 다음 1901년 1월에 블롬폰테인 수용소에 도착하고 거기에서 보게 된 참상에 충격을 받게 됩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영양실조로 사망하고 홍역, 폐렴, 이질 등의 병들이 수용소에 만연하게 되어 치명적인 사망의 결과를 초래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이 그녀의 보고서를 통해 영국뿐만 아니라 세계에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사랑을 실천해 나갑니다. 이러한 박애주의적 사랑을 실천한 공로로 남아프리카로부터 명예시민으로 선정되고 그 후 1926년 런던에서 그녀의 생을 마감합니다. 이것은 영국에 의한 계획적인 대학살이었습니다. 또한 군사적으로는 14,000명의 보어군과 약 22,000여 명의 영국군이 전쟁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이 전쟁의 직접적인 원인은 금광에 대한 통제권과 남아공 전 지역에 대한 통치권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결국 1900년 3월 오렌지국의 수도가 함락되었고 6월에는 트랜스발 공화국의 수도도 함락되었습니다. 3년에 걸친 전쟁 끝에 페르니어렁 조약에 따라 결국 보어인들은 자치를 보장받는다는 조건으로 영국의 지배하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이 전쟁 기간 동안 영국이 집단 수용소를 만들어 보어인들에게 보여주었던 비인도적이고 비인간적인 행동은 국제사회로부터 크게 비난을 받습니다. 한편 당시 남아프리카의 인구 대부분을 차지하는 사람들은 흑인이었지만 백인들의 전쟁이라고 불리웠던 이 전쟁으로 인해 흑인들과 칼라인들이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되었습니다. 보어인들은 무기를 흑인들에게 배급하는 것을 영국인보다 더 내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흑인들은 또한 직접적으로 고통을 당했는데 농가의 파괴는 물론 집단 수용소에서 약 14,000여 명의 이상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나고 흑인들의 고통에 대한 보상과 정치적 권리에 대한 논의는 전혀 기대할 수가 없었고 백인들이 명실상부한 나라의 주인으로서 행세하게 되었습니다. 1910년도에는 케이프, 나탈, 오렌지, 트랜스바알 등 4개 지역이 합쳐져 남아프리카 연방이 새로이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남아프리카 연방 이후로 아파르트헤이트, 즉 인종차별 정책의 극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광물혁명 이전의 생활은 주로 목축과 농사에 의존했습니다. 1820년 영국 정착민이 들여온 메리노 양에 의해 생산된 양털 산업만이 유일한 수출 품목이었습니다. 광물혁명 이후 산업화가 가속화되었습니다. 세계적인 자본 유입과 기술 유입, 그리고 철도 및 운송수단의 개발을 가속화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신기술의 개발과 부수적인 산업들도 발전시켰습니다. 또 다른 결과로는 가족구조 해체의 변화와 타운십 주거 형태의 기원, 그리고 사회구조 변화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타운십의 기초는 광물혁명의 결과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광물광산에서는 땅속에 묻혀있는 보물들을 캐내기 위하여 막대한 자금과 기술, 노동력이 필요했습니다. 값싼 노동력을 동원하기 위하여 광산 초기에는 백인들에 의해 반강제적으로, 나중에는 자발적으로 흑인 남성들이 광산 주변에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전통사회에서 남성들은 주로 목축을 하면서 목초지를 찾아다녔습니다.
집에서 아침 일찍 가축들을 데리고 초지로 나아가고 저녁이면 돌아오는 가정 중심의 가족사회 구조였습니다. 그러나 광물혁명과 산업화의 결과로 이 가족 구조는 해체가 됩니다. 홈랜드에서 돈을 벌기 위해 1월에 광산이나 산업단지로 떠나 폐쇄 수용소나 township에서 주거생활을 하고 12월이 되어야 다시 집으로 돌아와 가족과 함께 1개월 정도를 지내게 됩니다. 1개월이 지난 후 다시 광산으로 떠나는 가족구조 해체 형태로 이들은 90% 이상의 시간을 가족을 떠나 있게 됩니다. 남아프리카에서 흑인 집단 거주지를 township 또는 로케이션이라고 부릅니다. 남아프리카의 도시나 타운이 있는 곳이면 어김없이 주변에 한 개 이상의 흑인 거주지역인 township 혹은 로케이션을 볼 수 있습니다. Township의 그 기원은 드비어스사의 킴벌리 광산 노동자 폐쇄 수용소가 모델이 되었지만 1900년을 그 기원으로 봐야 합니다. 1900년대 생계를 위해서 이제는 광산이 아닌 도시 주변으로 흑인 노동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당시는 그곳을 township이라고 부르기보다는 로케이션이라고 불려졌으며 지방행정부에서는 특별한 제한을 두지 않았는데 그곳에서 도시에 필요한 노동력이 공급되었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인 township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Township은 1948년 이후 아파르테이트, 즉 인종차별 정책으로 인종 간의 결혼금지, 집단지역법령, 무단거주 방지법 등으로 백인들에 의해 통제되는 법안의 골격들이 만들어지며 확정됩니다. 이렇게 각 도시마다 township이 형성되었음을 알 수 있고 현대에 와서는 많은 사람들이 생계와 일자리를 찾아 도시 근교로 인구가 유입됩니다. 급격한 인구 유입으로 인하여 무질서하게 판자촌들이 늘어나게 되고 전기, 수도, 배수 등의 시설과 주택 수요 부족 현상이 심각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Township의 급격한 팽창으로 파생된 또 다른 문제들은 빈곤 문제, 해체된 가족으로 인한 청소년 문제, 폭력, 살인, 강간 등의 심각한 사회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에 선교적 과제로 구체적인 이슈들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해체된 가족 회복 운동입니다. 남아공의 가족 구조는 오랫동안 여성들에게 깊이 의존하는 형태로 굳어져 왔습니다. 전통사회에서 아버지들에 의해 지켜왔던 가정의 규범, 사회적 규범들이 허물어져 갔고 남편과 아버지의 부재로 여성들이 가정을 지탱하고 있는 독특한 가족 구조를 낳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대다수의 자녀들은 아버지 없이 성장하게 됩니다. 실제로 township 카일리처에서는 2017년 설문조사에 의하면 아버지의 부재가 거의 62%로 나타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Township 가족 문제에 대한 접근, 가정사역, 아버지 학교, 어머니 학교, 싱글맘 가정 돌봄 등 사회의 가장 기본 단위인 가정을 통한 사회 변화를 위하여 심각하게 고민하고 선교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둘째는 청소년들을 위한 사역입니다. 특히 남자 청소년들은 남성상과 아버지상을 가정에서 배우지 못하고 또래 집단이나 갱들을 통해 거리에서 배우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township 내에서의 폭력, 마약, 절도, 성범죄 등을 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Township 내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차지하는 비율은 40%가 넘는 인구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위한 사역이 절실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보호하는 운동이 이 township 내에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셋째는 이주 노동자들의 질병과 인종 간의 갈등입니다. 광산혁명으로 나타난 또 한 가지 심각한 이슈는 이주 노동자들의 질병과 인종 간의 갈등의 문제입니다. 오래전 광산 붐으로 많은 근접국가 이주 노동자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광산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광산 노동자들은 열악한 광산 환경에서 폐병, 결핵, 에이즈 등의 질병을 얻어 그들의 지역과 나라에까지 확산되게 하는 매개 역할을 하는 안타까운 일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에스와티니아나 레소토의 높은 에이즈 감염률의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역시 남아공 내에서도 광산 노동자들이 광산에서 일을 하다가 병을 얻어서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 결핵과 에이즈 등의 질병을 확산시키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광산혁명으로 시작된 이러한 이슈들이 계속 부각되었고, 심지어는 2016년도 통계청에 따르면 남아공에 약 710만 명의 에이즈 환자가 존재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광산혁명으로 인한 외국인들의 유입이 계속 남아프리카에 있어왔으며 2010년도에는 외국인 노동 이주자들이 186만 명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외국인 노동자들은 통계에 잘 안 잡히는 경향이 있는 만큼 외국인 이주자들이 남아공에 약 400만 명을 상회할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불법 체류로 온 이주자들, 특히 레소토, 짐바브웨, 모잠비크에서 온 이들은 폐쇄된 금광을 찾아 금부스러기를 캐내어 암시장에 내다 팔아 생계를 유지하는 불법 광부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자마자마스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오늘 또 폐기된 광산에서 행운을 찾기 위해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또 한편 고용주들은 남아공 흑인들보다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더욱 낮은 임금을 지불해도 되고 노동법망을 피해서 그들을 더 쉽게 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노동력을 더 선호했습니다. 이 때문에 남아공 흑인들은 외국인 노동자들과 불법 체류자들을 고운 눈으로 바라볼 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집단 폭행 사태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지난 2008년 5월에는 조하네스버그 인근에서 실업과 주택 부족 등의 불만을 품은 남아공 흑인들이 외국인 이주자들을 상대로 분노를 표출한 제네포비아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62명의 외국인 노동자들이 목숨을 잃은 참사가 있었습니다. 다른 인접 아프리카 나라로부터 이주해온 외국인들을 위한 위로와 돌봄, 그들을 향한 사랑, 그리고 말씀에 대한 훈련을 통해 그들 본국의 선교사로 역파송하는 이 시대의 새로운 선교 패러다임이 이루어져야 함을 제안합니다.